안녕하세요. 책 읽는 토끼, 지식과 즐거움을 찾아 떠나는 책여행, 책 읽는 토끼입니다. 오늘은 책여행이 아니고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영화를 한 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퍼펙트 데이즈입니다. 2024년에 우리나라에서는 개봉이 됐는데요. 위키피디아에 나온 걸 보면 2023년에 나왔고 아주 유명한 일본 배우가 등장합니다. 히라야마 주인공으로 코지 야쿠소, 우리가 샐 위 댄스에서 봤던 그 주연 배우죠. 이 히라야마는 도쿄의 그 청소 미화원입니다. 화장실 미화원, 공중 화장실 미화원으로 일하는 한 남자의 평범한 날들을 기록한 영화입니다. 극영화인데, 이 영화는 평단의 평가가 상당히 좋아서 칸에서 많은 주목을 받았기도 했고, 주연 배우인 코지 야쿠소가 주연 배우상을 수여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영화의 한 장면에 이 히라야마가 자기 청소 일을 끝내고 화장실 청소 일을 여러 군데를 합니다. 그걸 끝내고 아사쿠사역에 있는 지하에 있는 상가에 한 허름한 평범한 한 식당 겸 술집에 들러서 간단하게 저녁을 처리하고, 그 장면에서, 그 처리한 저녁을 먹는 장면에서 아사쿠사역이 등장합니다. 이 아사쿠사역은 동경의 대표적인 올드타운입니다. 구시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래된 산사나 절들, 센소지 기억 같은데, 아무튼 그런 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2차 세계대전 전까지는 도쿄 유일의 번화가였다고 합니다. 우리가 일본 번화가로 하면 시부야, 신주쿠 이런 데를 많이 떠올리는데 아사쿠사가 가장 오래된 번화가였다. 그래서 요게 영화에서 나오는 장면을 보면 확실히 연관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올드타운이 상징하는 그 어떤 쇠락해 가고 있고, 여기 중년 남자로 등장하거든요. 그런 도시의 모습과 주인공 중년 이제 거의 은퇴를 앞둔, 은퇴를 한 그 정도 나이대의 이 중년 남성과 이 올드타운이라는 매치가 잘 어울려서 영화를 보실 때 좀 중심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새로운 도쿄를 상징하는 도쿄의 랜드마크 스카이트리라는 별칭이 붙은 도쿄에 세워진 전파탑이라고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다고 하는데 자립식 전파탑으로는. 그래서 요 스카이트리도 상당히 영화에서 많이 등장한다. 자주. 그 상징하는 의미가 있겠죠. 아사쿠사역이나 이런 히라야마 자신 이런 사람들은 이미 올드라는 그 대역을 나타낸다 그러면 확실히 스카이트리는 새로운 신도시 도쿄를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주의 깊게 보면 재밌는 장면이고, 히라야마에 대해서 제가 잠시 말씀드렸는데 이 주인공이 1947년부터 1949년 사이에 태어난 베이비붐 세대처럼 보입니다. 시대를 따지면 영화 개봉 시기와 이걸 따지면 좀 맞진 않는데, 왜냐하면 훨씬 더 나이가 더 들어야 되거든요. 2023년에 개봉이니까. 근데 분명히 여기에는 이 일본의 이 베이비붐 세대, 단카이 세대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 단카이 세대에 등장하는 단카이 세대를 대표하는 그런 주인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여기 뜻은 한번 읽어보시고요. 단괴 세대라고 한글로 읽으면 이렇게 읽고, 우리말, 일본말로는 단카이 세대라고 한답니다. <clears throat> 이 단카이 세대는 소설가인 사카이야 다이치가 76년에 쓴 소설 제목에서 유래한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지점은 이분이 이 소설 아니, 소설인데 경제평론가라고 하네요. 경제기획청 장관도 지냈고 흥미롭습니다. 자, 여기에서 유래한 말이 단카이 세대다. 단카이 세대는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무라카미 하루키가 대표적인 단카이 세대의 작가입니다. 전후 작가라고도 하고 단카이 세대 작가라고도 하는데, 왜냐하면 잘 보시면 무라카미 하루키가 1949년생입니다.
그래서 이 퍼펙트 데이즈 영화에 등장하는 주연 배우 히라야마도 이런 특징들을 좀 읽을 수 있는데, 잘 보시면 수험전쟁, 경쟁, 학생운동, 청바지, New music, new family 같은 이국 문화, 특히 미국 문화를 적극 수용하였다고 합니다. 이들은 전쟁이 끝난 이후에 풍요로운 시대를 경제적으로 빈곤을 경험하지 않는다는 거죠. 풍요로운 시대를 보냈다고 합니다. 근데 약간 아이러니한 건 일본이 전쟁 끝낸 이후에 폐허가 된 상황 속에서 다시 일어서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했던 하나의 계기가 1950년에 일어난 한국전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이 한국전쟁을 통해서 이 시기에 40년대 후반과 50년대 초에 태어난 이 세대들이 풍요로운 시대를 보냈다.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남자들이 패션, 특히 음악, 그게 포크송. 그래서 이 영화에는 OST가 상당히 유명한데 올드 팝이 나옵니다. 이거 영화의 장면과 너무너무 잘 어울려서 이 OST만으로도 하나의 흥미로운 관심, 주목을 받았다. 자, 베이비 붐 세대라는 건 역시 인구가 많다라는 거죠. 인구가 많다라는 것은 그 세대의 주장도 세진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들이 청년이 되어서는 또 학생운동으로 대표되는 저항운동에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라카미 하루키도 이 세대라서 소설 속에 이렇게 저항을 했던 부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옵니다. 특히 뭐 상실의 시대에 보면 좀 그런 장면도 찾아볼 수 있고요. 이 퍼펙트 데이즈라는 영화의 제목은 아무래도 루 리드라는 이 포크송 가수의 노래 퍼펙트 데이에서 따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가사를 살펴봤는데 음악도 너무 좋고 쉬워서 뭐 구글 번역하지 않고 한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완벽한 날이야. 공원에서 샹그리라 칵테일이겠죠. 칵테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나서 어두워지면 우리는 집에 갔어. 집에 가. 얼마나 완벽한 날인가. 동물원에서 동물들에게 밥도 주고 그런 후에는 영화도 보고 그런 뒤에는 집으로 왔지. 아, 얼마나 완벽한 날인가.
근데 여기 보면 요 부분이 제일 이제 필요, 이게 퍼펙트 별 내용이 없잖아요. 공원에서 뭐 칵테일 한 잔 먹고 어두워지면 집에 오고 동물원 가고 영화 보고, 이게 왜 퍼펙트 데이일까? 요게 이것 때문인 것 같습니다. 너와 함께 그걸 같이 공유해서 너무 기뻐 라고 하는 이야기. 계속 너가 나와 함께 있어주길 원해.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뭘 해도 완벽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내용을 보고 영화 퍼펙트 데이즈를 한번 생각해 보면 이 주인공 히라야마는 오로지 혼자입니다. 그런데도 이 완벽한 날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장면, 이런 것들이 굉장히 흥미롭게 보입니다. 이 히라야마가 이 모든 일을 도쿄에 있는 화장실들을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청소를 끝내고 집으로 들어와서 간단히 목욕하고 간단히 저녁 요기를 하고 잠듭니다. 잠들기 전에 꼭 책을 읽는다. 이게 굉장히 이 영화를 볼 때 흥미롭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 개봉된 이후에 이 히라야마가 읽는 책이 대체 뭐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경제신문에 기사도 났습니다. 세 권의 책이 등장하는데 윌리엄 포크너의 야생종려나무와 퍼트리샤 하이스미스의 11, 고다아야의 나무라고 합니다. 포크너의 야생종려나무, 영어로는 와일드 팜이고 우리 한국어로는 이렇게 야생의 정열로 번역됐다고 합니다. 이게 절판됐고, 포크너 소설은 기본적으로 모더니즘 소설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역시 이 작품도 약간 복잡한 구성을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안 팔린 거죠. 근데 영화가 성공하자 출판사에서 다시 제목을 바꿔서 이 영화와 같은 제목으로 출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퍼트리샤 하이스미스의 이런 저도 안 읽어봤는데, 퍼트리샤 하이스미스는 리플리 증후군으로 잘 알려진 그 태양은 가득히라는 영화, 거기에 원작 작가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작가는 장르 작가입니다. 서스펜스 추리극을 쓰는. 흥미롭죠. 그래서 나중에 히라야마의 조카인 고등학생 니코가 여고생인데 갑자기 집에서 가출해서 삼촌인 히라야마를 찾아오는 장면이 있는데, 이 니코가 밤에 잠들면서 요 11을 읽는 장면도 나옵니다. 그리고 흥미롭게 이 소설을 읽는 장면.
그리고 마지막 소설은 고다이, 이건 소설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거는 일본에서 굉장히 사랑받는 국민 작가라고 하고, 나무는 이 식물들, 특히 나무에 대한 에세이라고 합니다. 약간 전문적 지식도 갖춰져 있고 친환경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그런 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화를 흥미롭게 보신 분들은 요 책들을 한번 챙겨서 보시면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 <clears throat> 이 영화를 보는 건 역시 이 히라야마 이 배우의, 주연 배우의 거의 원맨쇼에 가까운데, 이 연기를 보는 흥미로운 지점도 있지만 또 이 연기 외적으로 또 미장센이라고 요즘 말 많이 그러죠. 거기에 동경에 있는 아주 예쁜 특이한 화장실들이 등장합니다. 이 화장실들을 몇 군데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흥미롭다. 근데 이게 도쿄에 있는 그 공중 화장실들을 위한 프로젝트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바로 도쿄 토일럿 프로젝트고, 동경 시내에 특히 이 시부야 근처? 예, 맞네요. 시부야 근처에 17개 위치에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건축가들이 설계한 화장실을 짓게 된다. 이걸 도쿄 토일럿 프로젝트라고 그러고 이 영화에서 이 화장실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이 화장실들을 이렇게 비교해서 보는 것도 이 영화의 재미입니다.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등장하는 화장실이 푸미히코 마키라는 건축가, 건축에서 가장 권위 있는 상이죠. 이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상을 받은 이분이 지은 공중 화장실입니다. Squid Toilet이라 그래서 우리말로 오징어 화장실? 이게 오징어 같이 생겼나요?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첫 번째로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화장실입니다. 그래서 히라야마가 아침에 가서 여기를 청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유심히 보이는, 오, 예쁜데라고 느껴지는 화장실이 바로 이 화장실입니다. A Walk in the Woods. 그래서 이 화장실은 삼나무를 이렇게 이어붙인 화장실이라고 합니다. Public restroom이고, 켄고 쿠마라는 역시 이름 있는 건축가가 만든 화장실이다.
그리고 가장 이 영화를 볼 때, 오, 이거 뭐지? 라고 보이는 투명한 화장실입니다. 그래서 밖에서 안을 들여다볼 수 있는, 오, 이거 일을 어떻게 보지? 라고 걱정이 되는데 안에 들어가서 문을 잠그면 이게 탁 잠기죠. 역시 이분도 프리츠커 건축상을 받은 시게루 벤이라는 일본 건축가라고, 이 일본이 맞나? 제가 건축에 잘 몰라서요. 그래서 칼라로 돼 있고, 요 장면이 영화에서 흥미롭게 나옵니다. 이거 어떻게 사용해요? 라고 묻는 외국인이 등장하는. 그리고 그 유명한 안도 타다오의 공중화장실이 등장합니다. 사진에는 이렇게 보니까 약간 별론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드는데 영화를 보면 오, 내부가 비춰지는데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 역시 안도 타다오구나 하는 느낌이 드는 그런 화장실이었습니다. 자, 대충 제가 뭐 스포일러가 될 것 같아서 긴 이야기, 뭐 스포일러라고 달 것도 없는데 별 이야기도 없지만 이 영화는, 그런데도 이 영화는 굉장한 영화입니다. 뭐 제가 최근에 본 영화 중에 정말 손에 꼽는 좋은 영화인데 그래서 추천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도 어쨌든 뭐 여기 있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기 아직도 지금 많이 안 보신 분들도 있고 해서 오늘 소개는 요 정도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쿄에 있는 공중 화장실 청소, 이 미화원이 이 중년 남자의 하루하루 일상, 그래서 데이즈가 붙여서 복수, 그래서 그 하루하루가 다 퍼펙트하다. 왜 퍼펙트할까? 이 궁금증을 갖고 이 영화를 보시면 굉장히 흥미롭게 볼 수 있다. 지난 시간 영상에서 무라카미 하루키의 도시와 그불확실한 벽이라는 초현실주의 소설 하루키의 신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부분에서 요거 한번 보시죠. 제가 반복해서 소개해드리는 장면입니다. 조르조 데 키리코의 초현실주의 그림이고 기념비적인 회화입니다. 요게 요 장면과 잘 떠올려져서 소설, 하루키 소설입니다. 가끔 너의 꿈에 내가 등장하기도 했다. 그 말을 들으면 나는 매우 기뻤다. 어떤 형태로건 내 안에 있는 상상의 세계에 참여할 수 있었으니까. 여자친구가 내 꿈에 너도 어젯밤에 나왔어 하니까 굉장히 이 17살 고등학교 남학생이 기뻐하는 장면입니다. 아까 그 루 리드 <laughs> 헷갈리네요. 저도 그쪽 포크송까지는 안 가는 세대라서 아무튼 그 퍼펙트 데이의 가사입니다. 너와 함께 그걸 공유할 수 있어서, 함께 지낼 수 있어서 기뻐. 이 같은 이야기죠. 꿈에라도 너와 함께 있고 싶다. 자, 하루키 소설 하나 좋은 대목을 다시 읽겠습니다. 너는 여러 가지를 숨기지 않고 스스럼 없이 말해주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도 진실은 아무도 모른다. 내 생각에 이 세계에서 마음속에 비밀을 품지 않은 사람은 없다. 그것은 사람이 이 세계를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일이다. 그렇지 않을까? 하루키는 역시 이런 문장들을 너무너무 잘 쓰는 작가입니다. 이 세계에서 마음속에 비밀을 품지 않은 사람은 없다. 우리 모두가 마음속에 하나 또는 여러 개의 비밀을 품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비밀을 품어야지만 이 세계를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보면 이 퍼펙트 데이즈의 이 히라야마, 이 남자의 마음속에 품은 비밀은 무엇일까? 이게 이 영화를 보는, 왜 그는 이 청소부 역할을, 환경미화원 역할을 자청했을까? 그리고 이처럼 소박하고 단출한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뭔가 이 히라야마의 마음속에 있는 비밀이 이 영화에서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에게는 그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비밀이 가슴을 애잔하게 하고 파고들고 감동을 줍니다. 그 점이 이 영화의 아주 독특한 지점이라고 봅니다. 설명하지 않고 보여준다. 소설의 그 여자친구가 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살던 도시에서 사람들은 어떤 생활을 하나요? 도쿄라는 초거대 도시에 살고 있는 히라야마. 이 영화는 결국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되는데, 이 질문은 우리한테 자식이 자신한테 돌아오면 이런 질문입니다. 나는 이 도시에서 어떻게 살고 있나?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것들을 떠올리게 하는 굉장히 좋은 영화입니다. 자, 넷플릭스에 나와 있으니까 주말에 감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책 읽는 토끼, 오늘은 영화 퍼펙트 데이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